네, 안녕하세요. 의외로 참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주위에 임신 준비 중인 지인들을 보면 부부관계를 자주 가지는 커플이 확실히 확률이 높긴 한 것 같아요. 근데 또 너무 자주 하면 과유불급이라고 정자의 운동성도 떨어지고 여성의 질 점막 산도도 떨어지니까 너무 자주는 조금 그렇고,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아닐 거라 생각했는데 저도 그때 임신 준비 중에 좀 마음이 너무 이제 조급해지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분위기가 어색하게. 그래서 신랑이 <laughs> 잠시 장애를 좀 <laughs> 겪은 적이 있었어요. 오히려 기능적으로 약화되는. 그래서 약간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서로가 정말 좀 편안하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임신을 준비 중이시라면 좀 자주 하는 거에 저는 한 표를 드립니다. 관계를 하고 나면 여성의 산도가 유지되지 않고 알칼리화 되거든요. 이게 좀 돌아오는 시간이 보통 이틀에서 삼 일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음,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 권장사항이라고 뭐 책에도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이거 제가 정말 여성 관리를 오랫동안 해온 입장으로서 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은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관계를 안 한다 그래서 기능이 퇴화되지는 않아요.
네.
음, 자동차를 오랫동안 시동을 안 걸고 가만히 놔두면 어떤 현상이 생기죠? 시동이 안 걸리고 결국에 전문가를 불러서 배터리 충전해야 되고 뭐 뭐도 나가고 먼지도 쌓이고 막 이런 현상이 오는 것처럼 우리 몸도 엄연하게 하나의 기관으로서 존재하는데 그 부분에 너무 자극이 없거나 가만히 내버려 두면 먼지가 쌓이고 시동이 안 걸리고 에너지가 안 가고, 그래서 노화하고 연관이 좀 있는 부분입니다. 음, 주기적인 성관계는 활력과 건강과 젊음의 묘약이라고 해요. 우리가 가만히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이 가만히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 우리의 뼈들은 조각조각 다 숨을 쉬고 움직여요. 두개골도 우리가 잘 때 움직이고, 그러니까 치아 교정하시는 분들이 치아 교정하고 나서 바로 안 빼죠, 교정기를. 몇 년을 차고 있어요. 그 이유는 이빨이 왔다 갔다 얘도 호흡을 하면서 벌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몸이나 뼈나 이런 것들은 순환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나이가 들수록 이 움직임이 점차 노폐물이 쌓이고 근육이 굳고 하면 이렇게 움직여야 될 것들이 딱딱하게 굳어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성관계는 직접적으로 골반의 무빙을 도와줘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 그래서 자극이 있는 거죠. 우리가 발 뒤꿈치에 굳은 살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모든 살아있는 것들은 다 유연하고 말랑말랑 하거든요. 굳은 살을 죽은 살이라고도 불리는 것처럼 우리 자궁에 뭐 굳은 살이 생겼다라고 표현은 하지 않겠지만 제가 이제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들어드린 건데, 너무 자극이 없고 골반에 무빙이 없으면 딱딱하게 거기도 메말라가고 굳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여성분들 윗입술에 치맛주름 막 이렇게 생기잖아요. 여성분들 입술이 자궁하고 연관이 많다는 거는 언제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그래서 내가 나이가 아직 젊은데 윗입술에 치맛주름이 생기거나 입술 주변으로 주름이 많이 생긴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는 그렇게 연관이 있다라고 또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성관계는 자궁이나 골반 쪽의 혈류랑 우리가 이렇게 관계를 하고 나면 약간 심장이 좀 두근두근하고 얼굴도 살짝 열이 오르고 약간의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또 주잖아요. 그래서 신진대사도 원활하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너무 무리한 성관계는 몸을 또 악화시킬 수 있지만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뭐 한 달에 꼭 이렇게 주기적인 관계는 굉장히 활력과 건강에 에너지를 주고 우리 자궁과 골반을 말랑말랑 유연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럼요. 꼭 관계가 아니더라도 저희가 이 꾸준한 자극과 돌봄은 관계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음, 몸을 체형을 좀 오랫동안 다뤄보면서 와, 이게 진짜 관리만큼이나 효과가 있구나라고 느꼈던 게 해먹 요가였어요. 그거를 골반이 동맥류나 이런 데에 꽉 압박을 가해서 여성분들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 저는 제가 또 골반 자궁 이쪽에도 나름의 전문가로서 제가 무월경에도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던 거거든요. 그래서 요가나 해먹 요가, 그게 굉장히 골반의 제한을 풀어주는 그런 동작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효과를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뭐 요가 같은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뭐 집에서 하는 골반을 뭐 돌린다거나 골반을 스트레칭 해준다거나 좌골 같은데 이런 것도 조금의 도움이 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복부 마사지, 뭔가 혈류량 강화시켜주는, 따뜻하게 해주는 순환 운동, 이런 것들이 충분히 대체할 수 있고, 우리 몸이 뭐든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나무도 뿌리가 있고 꽃도 뿌리가 있고 열매가 있고 이게 있는 것처럼 얼굴은 열매이고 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뿌리는 어디지? 서, 그 의학적으로도 그렇고 골반과 척수신경, 이게 뿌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몸이 중력에 의해서 다 틀어지고 처져서 밑에서 얼굴을 막 끌어당겨서 처지는데, 이거를 하관이 무너지는 경우에 이거를 레이저로 하는 데는 정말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막 연예인들 되게 보면 눈이나 이마나 뭐 주름 하나 없이 탱글탱글한데 하관이 좀 무너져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좀 고급스럽지 않아 보이는 분들, 어, 쟤 성형 되게 많이 했다 라고 인위적으로 느끼는 얼굴들이 약간 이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그럼 그런 부분은 뭐 피부과로도 안 되고 뭐 사람이 잘라내는데도 한계가 있는 건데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냐. 그래서 동안 관리에서 뭐가 중요할까 생각했을 때 뭐 입의 뿌리인 우리 몸의 중심, 그래서 여기 뿌리를 잘 관리해 주었더니 유지도 오래되고, 그리고 성형으로는 만들 수 없는 굉장히 고급진 얼굴이 되더라. 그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효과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저희 샵에서는 동안 관리를 얼굴에서도 하지만 그거의 뿌리인 여성의 관리, 여기 부분을 중점적으로 케어를 해주면서 엄청 얼굴이 약간 피어난다고 그래야 되나? 그 관리를 잘 기능을 살려주었더니 그런 동안의 직접적인 효과를 많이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뿌리 관리도 되게 중요합니다. 네. 당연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만약에 남성분의 문제가 아니라면 관계를 많이 하는 건 기회를 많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조건을 만들어 주는 거지, 그게 뭐 관계를 많이 한다 그래서 기회의 창출이 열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임신을 보장하는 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내가 내막이 약하거나 골반의 순환이 저하돼서 골반의 혈류량이 부족해지거나 이러면 내막 발달에 영향이 갈 수 있어서 여성 몸의 건강을 전반적으로 잘 돌봐주시는 게, 관계 횟수도 중요하지만 먼저 몸을 잘, 밭을 잘 가꿔 놓고 관계를 또 많이 하면 훨씬 더 성공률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임신 성공률을 높이는 것은 이 두 가지가 모두 함께 병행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임신에 직결적으로 영향을 줍니다. 성교통이 있다는 건 단순히 질의 문제가 아닌 거거든요. 내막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골반 후굴이라든지 이런 정식적인 명칭이 있어요. 이 뒤틀림이라든지 이런 현상 때문에 교통이 있을 수 있는데, 성교통은 질병의학 코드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이런 부분에 치료가 병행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 뭐 또 질염이라든지 세균이, 만성 세균이 이렇게 몸에 있을 경우에는 조산이나 유산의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서 제가 시험관을 하러 갔을 때 가장 먼저 검사했던 게 이 질염 검사였어요. 그만큼 임신에 직결적인 영향을 주는 부분이거든요. 내가 자궁 내막이 약하거나 골반 순환이 안 되거나 이러면 내 몸에 만성염증이 있다는 뜻이고, 이거는 임신 성공률을 많이 떨어뜨립니다. 성교통을 느끼시는 분들은 이게 오르가즘은커녕 아예 관계 자체를 기피하게 되겠죠. 그래서 오르가즘을 느끼려면 아픈 게 없어야 되는데, 이 오르가즘을 느끼는 건 임신 성공률을 또 높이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오르가즘을 느낀다는 건 자궁의 질수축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정자의 운동성을 또 펌핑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내가 몸이 아픈데 오르가즘을 느낄 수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임신의 이 오르가즘이 필수 조건은 아니지만 좀 즐겁고 긍정적인 관계 속에 임신이 더 잘 되더라 하는 사례들이 있었으니까 성교통이 있다면 반드시 어떤 문제가 있는지 꼭 확인을 해주시길 바랄게요.
주위에서 정말 이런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관계를 할 때는 모르겠는데 하고 나서 너무 며칠 동안 불편하고 질 분비물도 되게 많아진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관계로 인해서 질 산도가 깨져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또 이제 전체적으로 면역이 떨어지면서 잠들어 있던 또 세균들이 올라와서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냉이 많아지거나 따가운 느낌이 있다면 그 원인은 보통은 주로 세 가지인데, 첫 번째, 곰팡이나 혐기성 세균이 감염됐을 때, 곰팡이균은 목욕탕, 공중목욕탕에 가시면 이렇게 많이 좀 옮아가지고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뭐 목욕탕에 사우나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뜨뜻한 물에 이렇게 들어가는데 저는 잘 들어가지 않거든요. 혹시나 만약에 공중목욕탕을 이용하셨다면 곰팡이균에 노출되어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꼭 관리를 후처리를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우리 장처럼 질도 내부 유산균과 이렇게 유익균 그리고 유해균의 균형이 이렇게 딱 맞아 들어가야 되는데 이 균형이 완전 깨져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세요. 그래서 뭐 질내 유산균이라든지 이런 거를 적절하게 또 먹어주거나 발라주거나 뭐 넣어주거나, 요즘에 이너 뷰티가 되게 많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도 되고요. 그 피에이치 이런 부분도 이제 깨져 있으니까 병원에 갔더니 이거에 전문 세정제를 또 주시더라고요. 이거는 줄곧 사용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증상이 있을 때 썼을 때 확실히 도움이 되긴 됐었어요. 그래서 세 가지를 어, 이 원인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면역이 떨어져 있고 뭔가 분비물이 있고 찝찝한데 비데 사용, 공중 목욕탕, 그리고 뭐 수건 같은 거 되게 위생적으로 잘 관리해 주셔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 절대 축축하게 만들면 안 돼요. 예를 들어 비데를 사용하시거나 샤워를 하셨더라면 정말 건조하고 부드러운 수건으로 꼭 깨끗하게 다 말려주시기를 첫 번째 그 행위를 해주셔야 되고, 두 번째는 이거는 뭐 저만의 건강 루틴 습관, 이게 저는 십 년 이상 이렇게 해왔는데요. 티트리라든지 그 다음에 라벤더라든지 이것들을 그 패드를 만들어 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제가 공중 화장실을 이용하거나 그리고 공중 목욕탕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꽉 끼는 옷을 입고 뭐 자전거를 타는 운동을 했다거나 하면 거기가 반드시 또 좀 안 좋은, 약하신 분들은 문제가 오니까 제가 이 방법, 그런 패드로 부드럽게 마무리해주는 이 습관을 제가 만들면서 정말 이 부분에 많은 효과를 봤어요. 여러분들도 꼭 이거를 must have 아이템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우리가 화장실 많이 이용하잖아요. 그럴 때 그냥 대충 이렇게 닦고 마무리하시면 계속 이게 재발이 되니까 뭘 해도 효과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얘기했던 아로마 향균 패드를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셔서 이거를 일상화 하시기를 꼭 추천드립니다. 제가 진짜 효과 많이 봤던 방법 중에 하나였어요. 일단은 성관계 후에는 무조건 소변을 보셔야 돼요. 이거는 비뇨학회 뭐 이런 데서도 몇 번이나 권고했던 사항이에요. 왜냐면 관계를 하고 나면 질과 요도 부분에 이제 마찰이 생기면서 세균, 특히 대장균의 감염이 많다고 해요. 그런데 이런 걸 소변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배출이 되는, 그래서 관계하고 바로 누우시면 안 되고, 특히 뭐 질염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곧장 화장실에 가셔서 소변으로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씻어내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 방법을 꼭 해주셔야 되고, 또 관계 직후에 이렇게 바로 눕는 행위가 요도 쪽 세균이 배출되지 못하고 정체하는 그런 위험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눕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방광염, 질염 이력이 있다면 관계 후에 이제 루틴 오 단계를 꼭 진행해 주시는데, 첫 번째가 바로 소변 보기, 그리고 두 번째로 관계 후에 또 깨끗하게 씻는다고 질 세정제로 마구 막 씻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질 입구만 간단하게 아주 부드럽게 씻어주시고요. 그리고 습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관계 후에 아까 얘기했던 뭐 아로마 패드나 그 다음에 뭐 질 유산균이나 그런 것들을 좀 사용을 해주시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리고 골반과 아랫부분을 좀 따뜻하게 남편분 손을 이렇게 배에다 갖다 대서 좀 따뜻하게 유지해 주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